자, 오늘은 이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국 아이오에스 앱스토어, 그동안 꾸준히 챗지피티가 부동의 일 위를 달리고 있었죠. 근데 이번에 이, 이거를 구글 제미나이 앱이 꺾었습니다. 챗지피티를 이 등으로 밀어내고 일 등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 배경에는 이 나노 바나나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 나노 바나나로 인해서 포토샵이 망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저도 써봤는데 가장 큰 장점이 일관성입니다. 하나의 원본 사진 주고 이걸 뭐 배경을 바꿔달라, 표정을 바꿔달라, 포즈를 바꿔달라, 이런 요청에 대해서 굉장히 그 디테일하게 반응을 잘해주고요. 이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은 이 사용자의 direction에 반응해서 미세한 부분을 수정해주고 그거를 기존의 사진에 자연스럽게 톤 변화를 해가지고 입혀주는 그 디테일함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과거에는 사람들이 일일이 이 포토샵으로 만져야 됐던 그런 부분을 상당 부분 그런 기술이 전혀 없어도 그냥 텍스트 기반으로 말로 주문을 주면은 그 작업을 에이아이가 굉장히 정밀하게 잘해준다는 거죠. 지금까지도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그다지 정밀하거나 신뢰가지 않았는데 나노 바나나는 이번에 나온 게 너무나 세련되고 훌륭하게 너무 잘 바꿔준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번 이 제미나이의 나노 바나나를 내세운 이 반격, 이 구글의 확장성, 이런 걸 보여주는 측면에서 굉장히 우리가 주목할 만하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데요. 왜냐면은 오픈 에이아이는 이 텍스트 기반 서비스로 사실은 그 굉장히 뛰어나죠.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보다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 챗지피티가 일 위를 달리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거를, 이 아성을 제미나이가 나노 바나나 서비스 출시와 함께 이거를 엎었다. 나노 바나나를 완전히 히트시키면서 기존에 이 구글은 워낙 가지고 있는 그 서비스가 많잖아요. 크롬, 뭐 맵, 여러 가지 우리 이메일 서비스, 모든 게 클라우드 서비스, 너무나 사용자가 이미 쓰고 있던 그런 익숙하게 여기던 그런 서비스가 이미 많은데, 여기에 이 생성형 에이아이, 나노 바나나를 기반으로 하는 제미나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딱 붙어서 완전히 사람들의 관심을 잡아버리면 너무나 기존 서비스와 더불어서 파괴력 있는 생태계를 장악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데미스 하사비스, 여러분은 이 익숙하시죠? 이세돌과의 알파도 바둑 대결 때 많이 본 분입니다. 지금보다는 훨씬 젊네요. 십 년 전이니까요. 지금 이제 여전히 딥마인드 씨이오를 맡고 있는데 작년에는 심지어 이 노벨 화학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나노 바나나에 기대하는 구글의 모습 굉장히 어, 크게 보이는데요. 인터뷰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굉장히 지금 나노 바나나에 거는 기대가 큰데, 이 하사비스가 말하기를 이 나노 바나나는 정말 최고 수준이고 업계 최고의 이미지 생성기다. 정말 뛰어난 부분은 바로 일관성이다. 원하는 부분을 수정하면서도 나머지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창의성의 민주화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게 정말 강력하다. 개인적으로 어릴 적에 이 포토샵 책을 사서 공부했던 기억이 나는데 뭐 이미지를 지우고 다시 채우고 여러 기능을 배우기 위해서 굉장히 책을 많이 보고 연구해야 되는데 이제는 소프트웨어에 말하는 걸 말하면은 알아서 실행을 해준다. 그래서 이 복잡한 유엑스 유아이를 배우지 않고도 누구나 간단히 이런 툴을 활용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미 우리는 영화 제작자나 이 정상급 크리에이터, 아티스트 협업을 하면서 이 도구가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를 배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데런 아로노프스키 이 감독이랑 협업을 이미 하고 있다고 해요. 아, 이분 굉장히 저 유명한 감독이죠. 이 미키 루크의 정말 그 열연이 돋보였던 더 레슬러, 정말 처절하게 연기했던 이 미키 루크가 연기했던 그 더 레슬러 영화 여러분 기억나시죠? 미키 루크가 사실 젊었을 때는 꽃미남 되어 있다가 굉장히 여러 가지 뭐 약물도 중독되고 평지풍파가 많았다가 정말 그 자신의 인생을 보여주는 듯한 혼신의 힘, 혼이 담긴 연기, 그걸 이 레슬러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나탈리 포트만 주연했던 이 블랙스완 뭐 이런 거 굉장히 훌륭한 영화인데 이거를 이제 감독한 그런 감독입니다. 협업을 해보니까 정말 이런 도구들이 이런 최고의 전문가에게는 슈퍼파워가 된다는 겁니다. 전문 크리에이터들은 이 생산성이 열 배, 뭐 백 배 뛰어올라서 마음속에 있는 이 아이디어를 굉장히 그 저비용으로, 굉장히 저비용으로 실험을 해보고 결국은 이제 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결과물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각 개인이 원하는 콘텐츠를 직접 이 설명하는 그런 세상이 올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데이브 매튜스 같은 음악을 틀어줘 하면은 뭐 새로운 곡이 바로 생성이 되고요. 브레이브 하트 영화 속에 들어가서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러면 바로 그 경험이 이 에이아이가 만들어서 제공하는 그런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결국은 하사비스가 보기에는 지금 우리가 보는 현상이 이 미래 엔터테인먼트의 시작이고 이게 완전히 새로운 장르나 예술 형태가 될 수 있고 결국은 부분적인 공동 창작이 될 거다. 그래서 여전히 최고의 크리에이터는 존재를 하겠지만 수백만 명이 그 세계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세계를 같이 만들어 간다는 거죠. 결국 메인 크리에이터는 전체 세계를 편집하는, 조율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아이디어를 자발적으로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내놓으면서 세계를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될 수 있다. 왜냐? 그 세계를 만드는 게 너무 쉽기 때문에. 말만 쳐주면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노 바나나가, 제미나이가 다 그걸 만들어주니까, 너무 쉬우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구글이 지금 장악하고 있는 기존 생태계가 워낙 강력하고 사실 이 생성형 에이아이 부문에 대해서만 지금 텍스트 기반으로 치고 나온 챗 지피티에 밀려가지고 무료 앱 다운 일 등도 못했는데 지금 나노 바나나를 등에 업고 이걸 탈환했다. 이거는 구글이 가진 에이아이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시너지를 내면서 구글의 전면 부상, 구글의 에이아이 대침공, 구글의 에이아이 점령, 뭐 이런 식의 시나리오로 흘러갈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보이고요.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 구글 알파벳 주가도 앞으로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하사비스의 이 내용, 최고의 크리에이터는 전체 세계를 편집자처럼 꾸며놓고 이걸 조율하는 역할이 될지 모른다. 전반적인 가상의 세계를 깔아놓고 부분 부분 에이아이를 장착한 개인들이 공동 작업하면서 에이아이의 각론을 채워나가는 그런 모습. 그러면서 사용자는 구글의 서비스에 더욱 lock-in되는 모습. 이거는 사실 검색의 세계가 저물고 다들 구글이 에이아이 주도권을 내줄 수밖에 없다고 그런 전망하는 그런 얘기가 많았던 이 시점에서 구글의 대반격을 시사하는 대목이라서 의미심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뭐 거장 영화 감독이 가상세계 플랫폼을 오픈하고 메인 월드를 만들고 세계관을 만들고 물리 엔진도 넣고 주요 캐릭터 만들고 스토리 라인 넣고, 그러면 이 크리에이터가 이 전체 세계를 조율하는 가운데 일반 유저가 나노 바나나로 자기만의 성을 만들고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또 일부 각론에서는 자기가 세계관 그 스토리를 짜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이 플랫폼의 최종 스토리가 감독과 작가가 또 사용자가 함께 협업하면서 이 가상세계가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스토리, 여기에 들어가는 각종 에이아이 인프라, 뭐 지도, 또 지메일 통한 개인정보, 또 구글 클라우드를 통한 어떤 저장, 이런 거로 묶어가지고 사용자를 아예 구글 생태계에 묶어버리는 그런 거대한 움직임의 시작일 수 있다. 이런 점을 참고할 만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챗지피티를 밀어내고 앱스토어 다운 일 위에 오른 구글 제미나이 그리고 나노 바나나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매경 텔레그램 삼 종 세트 많은 사랑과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